498번. 전자상거래. 인터넷을 이용하여 가상공간에서 광고, 발주, 수주 등의 상거래 및 대금 결제를 수행하는 것을 말한다. 전자상거래는 초기에 기업 간 거래가 대부분이었으나 인터넷의 보급 확산에 따라 일반 소비자를 대상으로 물품을 판매하거나 서비스를 제공하는 사이버 쇼핑 등이 많이 증가하고 있다. 또한 시간과 공간의 제약이 없고 유통비용 등 부대비용이 들지 않는다는 장점으로 인하여 실물거래에서부터 교육, 의료, 금융서비스 분야 등으로 급속도로 확산되고 있다. 결제수단으로는 신용카드, 은행의 계좌 간 자금이체, 전자화폐 등이 이용되고 있다. 세계 각국은 전자상거래를 보다 활성화시키기 위해 인터넷을 통해 안전하게 결제할 수 있는 수단을 적극적으로 개발하고 있는데, 비자, 마스터카드 등에서 전자상거래의 안전성을 확보할 수 있는 SET이라는 전자상거래 소프트웨어를 공동으로 개발한 것이 그 예이다.